수지, 납득이, 첫사랑. 이 세 단어가 가리키는 영화는 바로? 안녕하세요. 엘피제이 마음건강 마인드헬스 코치 최샛별입니다. 벌써 개봉한 지 십 년 된 영화 건축학개론을 말할 때 이 세 단어를 빼긴 어려울 것 같아요. 영화에서 대학 시절 여주인공을 맡은 수지는 국민 첫사랑이라는 별명을 얻었고, 조연인 납득이 역할을 맡아 인상적인 연기를 펼친 배우 조정석 또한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넷플릭스에서는 한일 합작 리메이크도 준비 중이라고 해요. 영화 건축학개론에서는 가슴 아픈 짝사랑으로 끝날 줄 알았던 첫사랑이 십오 년 만에 남자 주인공을 찾아오는데요. 다시 만난 첫사랑 서연이는 이혼 소송 중이고 남자 주인공 승민이는 결혼을 앞둔 상태였습니다. 의뢰인과 건축가로서 그리고 옛 친구로서의 관계를 이어가지만 서로 좋아했던 마음은 아직 완전히 사라지지 않은 두 사람. 만약 이런 일이 현실에서 벌어진다면 서연이나 승민이와 이 비슷한 입장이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소개할 사연이 바로 그렇습니다. 자, 이분은 요즘 정신이 반쯤 나간 것 같아 일이 손에 잡히지 않습니다. 이십 년 전 첫사랑 때문인데 첫사랑은 이루어지기 어렵지만 그래도 두 사람은 고등학교 때부터 오 년을 사귀었죠. 누가 봐도 환상의 커플이었어요. 하지만 부모님은 아들의 미래가 방해된다며 결사반대였습니다. 결국 이분은 대학 졸업과 함께 도망치듯 미국으로 떠났어요. 그 뒤 십 년을 쭉 미국에서 보냈죠. 귀국해서 대기업에 들어가 열심히 일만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이러다 독신으로 늙어 죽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안 되겠다 싶어서 마흔에 결혼을 결심했고 지금의 아내를 만나 결혼했습니다. 결혼과 함께 시작한 사업과 두 아이가 잘 커가는 덕분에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죠. 한편 학창시절에 여신으로 유명한 만큼 아름다웠던 첫사랑은 이분이 미국으로 떠날 무렵 배우가 됐습니다. 몇 년간 드라마에 얼굴을 비추다가 사라져서 궁금했지만 음, 뭐, 잘 살 거라고 생각하고 까맣게 잊고 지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 우연히 첫사랑 인터뷰 기사를 보게 됐어요. 연예기획사를 운영하고 있는데 이십 년이 지난 지금도 미모는 여전했죠. 무엇보다 첫사랑인 이분을 잊지 못해 미혼이라고 지금도 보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때부터였죠. 어, 첫사랑이 너무나도 보고 싶고 당장이라도 달려가서 만나고 싶었어요. 예전에 강렬했던 그 느낌, 뜨거웠던 추억이 자꾸만 떠오르는 거죠.
그 사랑을 다시 얻을 수만 있다면 모든 걸 잃어도 상관없다라는 생각까지 들었어요. 지금 부인도 무척 괜찮은 사람이고 이런 방황이 말도 안 된다는 건 머리로 잘 알아요. 하지만 이 마음이 어쩔 수 없는 걸 어떡해요. 정신이 온통 첫사랑에게만 쏠려 있습니다. 설렘과 죄책감이 복잡하게 뒤얽혀서 혼란스러워요. 어떻게 해야 할지 매일 밤 잠을 설칩니다. 여러분은 첫사랑이 어땠나요? 아직 어리고 서툴고 처음 겪는 일들이 많았던 그때. 그래서인지 그때의 첫사랑이 지금의 배우자일 확률이 크지 않습니다. 첫사랑이라는 게 처음 사귄 사람인지 아니면 처음 좋아한 사람인지 혹은 초등학교 때까지 포함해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이 영상을 클릭하신 여러분에게는 첫사랑 하면 떠오르는 누군가가 있을 것입니다. 기억으로든 감정으로든 그 시절에 지금도 많이 연결돼 있을 거고요. 우리는 왜 두 번째 사랑이나 세 번째 사랑이 아니라 첫사랑에 그렇게 잊지 못할까요? 심리학에서는 두 가지 이유를 찾아볼 수 있어요. 먼저 초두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처음에 입력된 정보가 다른 정보보다 강하게 기억에 남는다는 건데, 첫사랑은 모든 것이 새롭고 아름답고 흥미로운 경험을 처음 한 것이기 때문에 그만큼 기억도 강렬합니다. 첫사랑을 잊지 못하는 또 다른 이유에는 자이가르닉 효과가 있어요. 어, 완성된 과제보다는 미완성된 과제가 더 강하게 기억이 남는다라는 거예요. 서툰 첫사랑에서는 미완성 과제가 많죠. 하지 못한 말, 해보지 못했던 행동들이 많아요. 그 상태로 헤어져서 끝내 이루지 못한 첫사랑은 끝나지 않은 드라마처럼 쉽게 지워지지 않습니다. 특히 첫사랑은 남자들이 더 못 잊는다고들 하는데 왜 그럴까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대체로 남자들이 감정을 다루는데 서툴다는 점을 생각해 봐야 돼요. 서툰 만큼 아쉬움도 많아서 완결되지 못한 사랑이 오래 기억에 남는다는 거예요. 선천적인 것인지 문화적인 것인지는 몰라도 그동안 남자들이 사랑보다 성공을 추구하는 편이었기 때문에 첫사랑을 그만큼 특별하고 예외적인 사건으로 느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첫사랑에 흔들리는 사연자에게 정신과 전문의 후박사가 전하는 탁월한 처방은 무엇일까요? 자, 논어에 나오는 한 문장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얘가 아니면 보지도 말고 말하지도 말고 행동하지도 마라. 첫째, 절대 보지 마세요.
첫사랑은 보지 않으려고 했을 때 신비롭습니다. 하지만 보지 않으려고 하면 더 보고 싶어져요. 그럴 땐 눈을 감고 숨을 크게 들여 마셔보세요. 타임머신을 탔다고 생각하고 첫사랑과 가장 좋았던 현장에 가보시는 거예요. 어떤 감정이 느껴지실까요? 설렘일 수도 있고 애틋함일 수도 있습니다. 이때 감정이 벅차면 상상 속에서 하늘 높이 올라가요. 감정이 누그러지면 현장으로 내려가세요. 여러 번 반복하다 보면 열렬한 감정이 그 점점 사라질 거예요. 담담해진 다음에는 교훈을 찾고 그 교훈을 간직한 채로 현실에 돌아오세요. 둘째, 절대 말하지 마세요. 첫사랑은 혼자 간직할 때 영원합니다. 아내에게 절대 고백하지 마세요. 첫사랑은 누구나 있어요. 굳이 아내의 마음에 불을 지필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친구에게 절대 자랑하지 마세요. 첫사랑은 영혼담이 아니에요. 낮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고 하잖아요. 돌고 돌아서 결국 아내 귀에 들어갈 거예요. 또 동료에게 절대 상담하지 마세요. 첫사랑은 상담하고 말하는 문제가 아니에요. 그리고 상담하다 보면 다시 시작하고 싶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셋째, 절대 행동하지 마세요. 첫사랑은 멀리 있을 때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만나려고 하지 않을 때 더 만나고 싶어져요. 그럴 때 눈을 감고 몸의 긴장을 풀어보세요. 이완시키는 거죠. 다시 타임머신을 타고 이번에는 첫사랑과 최고로 나빴던 현장에 가보시는 거예요. 어떤 감정이 느껴지시나요? 뭐 분노나 수치심에 떨게 될 수도 있어요. 이때 감정 때문에 힘들면 상상 속에서 하늘로 높이 올라가고 감정이 누그러지면 현장으로 다시 내려가세요. 여러 번 반복하다 보면 뜨거운 감정이 점점 사라질 것입니다. 담담해지면 깨달음을 찾아서 그 깨달음을 간직한 채 현실로 돌아오세요. 첫사랑을 다시 만나면 어떨까요? 여전히 괜찮은 사람이라 설렐까요? 아니면 첫사랑이 이루어졌다면 지금과는 전혀 다르게 행복하게 살았을까요? 모두에게 해당하는 정답은 없을 겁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인간의 뇌는 불완전하다는 거예요. 미래는 실제보다 완벽한 모습으로 상상하고 과거는 실제보다 아름답게 기억합니다. 직접 겪은 일도 완전히 사실대로 기억하지 못해요. 첫사랑과 추억에도 환상이 많이 가미되어 있는 거죠. 나도 모르게 많이 보정된 상태라는 거죠. 어, 그래서 좋을 수밖에 없는 그 추억이 자꾸 떠올리다 보면 당연히 상대가 그리워지고 이루지 못한 사랑이 더 애달파집니다. 그러니 이미 내 상상에 많이 가미된 환상 속에 옛 모습은 그대로 남겨두고 지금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과 새로운 추억을 쌓는 게 어떨까요? 자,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사례로 풀어본 한국인의 정신건강, 지금까지 보신 내용들은 모두 이 책에 담겨 있으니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다음은 엠에이치씨가 추천하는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